레알 마드리드의 스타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일요일 캄 노우에서 열린 엘 클라시코 도중 인종차별을 당하자 라 리가가 바르셀로나 법원에 고소했습니다. 비니시우스는 이번 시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레알 바야돌리드, 레알 마요르카, 오사수나에서의 경기를 포함해 여러 차례 인종차별적 학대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스페인 최고 리그는 목요일 성명을 통해 비니시우스 주니어에 대한 참을 수 없는 인종차별 행위가 다시 한번 관찰된 FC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경기에서 벌어진 사건들을 고려하여 라리가는 바르셀로나 교육법원의 인종차별적 모욕을 보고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라리가는 또한 팬들이 가해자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제출할 수 있도록 웹사이트에 불만 채널을 설치했습니다. FC 바르셀로나는 CNN의 논평 요청에 즉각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라리가는 지난달 CNN에 보낸 성명에서 흑인 선수들에 대한 인종차별적 학대 사례 사건이 현지 법원에 보관돼 있으며 그 이유 중 책임자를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몇몇 단체들은 스페인의 복잡한 불만 처리에 비판적이었습니다. 지난달 라 리가는 CNN 스포트에 2022년 1월로 거슬러 올라가는 흑인 축구 선수들을 향한 인종차별적 학대 사례 12건을 자세히 설명했고, 이는 지역 당국에 전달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스페인 최고 축구 당국인 왕립 스페인 축구연맹 RFEF나 현지 검찰이 내린 징계는 없지만 일부 사건에 대한 수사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라리가는 CNN의 인종차별적 학대 사례에 대해 팬이나 클럽을 처벌할 권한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유럽 축구 전반의 차별과 싸우기 위해 설립된 단체인 페레 네트워크의 회장 피아라 파와르는 스페인의 축구리그와 당국이 이러한 사건들에 대해 손을 씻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축구와 이런 사건들의 심각성에 대한 무관심이나 이해 부족으로 인해 현지 검찰은 수사를 적절하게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고 파와르는 납니다.